서브 이슈입니다. 테슬라 만약 rebalancing 했다면 위기를 피할 수 있었을까? 사람들은 떨어질 때 팔고 올라갈 때 사라고 하면 반대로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떨어질 때 팔아야 위기를 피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현금을 확보할 수 있어서죠. 그래야 올라갈 때 더 많은 주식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rebalancing이란 헤지 수단을 모르며 안다 하더라도 탐욕 때문에 떨어질 때 팔지 못합니다. 그래서 더 안타깝습니다. 요즘 테슬라가 위기입니다. 왜냐하면 고용 불황으로 재고가 쌓이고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 인수와 기행으로 테슬라 경영에 어려움이 있어서입니다. 중국 상하이 공장에 재고가 쌓이고 교대 근무도 줄어들고 있습니다. 반면에 전기차의 경쟁은 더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위기에 빠졌지만 테슬라가 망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 위기를 지나면 테슬라는 오히려 전기차 시대의 세계 넘버원의 자동차 기업으로 우뚝 설 수 있을 것입니다. 기술력과 자율주행 등 다른 전기차 회사에 비해 넘사벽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동성 높은 테슬라의 주식을 그냥 들고만 있는 것은 단기적으로 리스크가 큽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만약 테슬라를 rebalancing 했다면 지금의 위기를 피할 수 있었을까? 테슬라의 최근 차트입니다. 3개월 전인 2022년 9월 19일에 주당 309.07달러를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3개월이 지난 2022년 12월 15일 현재 156.80달러입니다. 거의 반토막이 났죠. 만약 rebalancing을 했다면 테슬라는 현재 테슬라 주주는 어떤 포지션을 갖고 있을까요? rebalancing의 규칙은 단순합니다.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테슬라와 같이 등락이 심한 주식은 5% 떨어질 때마다 10%씩 팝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바닥에서 두 단계인 10%가 올라오면 V자 반등이 일어났으니 현금을 주식에 올인하는 것입니다. 전고점을 만약에 309.07달러로 놓고 본다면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테슬라의 rebalancing 표이죠. 전고점을 9월 19일로 잡았습니다. 만약 이때서부터 rebalancing 표에 의해서 움직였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테슬라의 일자별 적용표입니다. 2022년 9월 19일 주가를 309.07달러를 전고점을 찍고요. 2022년 9월 22일 288.59달러를 찍으면서 현금 비율 10%를 확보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293.62 밑으로 떨어진 것이죠. 예, 그리고 2022년 9월 23일 하루 후죠. 이때 다시 275.33달러까지 떨어집니다. 그러면 현금 비율 20%를 만듭니다. 이렇게 278.16 밑으로 떨어진 것이죠. 이렇게 쭉 하다 보면 현재 2022년 12월 12일 167.82달러까지 떨어져서 현금 비율이 거의 90% 가까이 됩니다. 90%가 되죠.
이렇게 떨어지는 동안 한 번도 V자 반등인 두 단계가 올라온 적이 없습니다. 그냥 내리 떨어지기만 했을 뿐입니다. 두 단계란 만약에 200.90달러까지 떨어졌다가 두 단계인 231.80달러 위로 올라오는 것을 말합니다. 이 밑으로 떨어졌다 이 위로 올라가는 것이죠. 그러면 두 단계가 올라갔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그때는 현금을 확보해 놓은, 만약에 예를 들어서 200.90까지 떨어졌으면 70%를 확보해 놨겠죠. 그래서 70%의 현금을 올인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다가. 그러나 테슬라는 그냥 내리 떨어지기만 했을 뿐이고요. 뭐 비트코인이라든가 이런 변동성 큰 주식들은 내리 떨어지지 두 단계 올라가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요. 일단 떨어지기 시작하면 내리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내일이라도 154.54달러 밑으로 떨어진다면, 54달러 밑으로 떨어진다면 남아있는 10%의 주식도 전부 팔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2022년 12월 14일 현재 종가 기준이 156.80달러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겨우 0.40달러 위에 있습니다. 아마도 rebalancing을 했다면 테슬라 주주들은 속이 쓰릴 것입니다. 그래도 현금을 확보해서 더 많은 주식을 살 수 있는 기회가 rebalancing을 했다면 올 수 있습니다. 만약 154.54달러 밑으로 떨어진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러니까 154.54달러 밑으로 떨어지면 현금 비율이 100%니까 전부 팔아야겠죠. 그리고 현금을 100% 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뭐 다시 주식을 사는 게 아니고요. 좀 작게 보이겠지만 PC로 보면 좀 크게 볼 수 있는데요. 154.54달러가 여기에 있습니다. 마이너스 50% 구간인 이곳에 있는데요. 이 표를 놓고 보고 있다가 두 단계가 올라가면 그때 몰빵을 치는 것입니다. 아무리 떨어져도 사지 않습니다. 언제 사냐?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60% 구간인 123.63달러까지 떨어졌다고 칩시다. 네. 그런데 다음 날서부터 올라가가지고 두 단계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어디까지 올라갔습니까? 154.54달러를 넘어갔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때 확보한 현금을 갖고 100% 들어가는 것입니다. 만약 이렇다면 손해는 봤더라도 주식은 1.5배 늘었을 것입니다. rebalancing을 했다면 그냥 갖고 있으면서 마이너스 50% 찍히는 것보다 더 떨어져서 더 싸게 살 수 있다는 마음에 마음도 편했을 것입니다.
존버는 답이 아닙니다. 존버하면서 떨어지면 줍줍한다는 정신병자들이 있는데 rebalancing을 해야 현금을 확보할 수가 있고 그래야 줍줍이 가능합니다. 현금이 없는데 어떻게 줍줍을 한다는 것입니까? 앞으로 미래가 없는 주식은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렇지만 테슬라는 반드시 전기차로 세계를 제패할 주식이라 생각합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매뉴얼 중 최소한 rebalancing만을 적용했다면 세계 1등이 될 때까지 주식수를 늘리면서 행복하게 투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rebalancing을 안 했다면 세계 1등이 되기 전에 미리 지쳐서 테슬라를 포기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테슬라는 우리나라에서 개미들이 가장 많이 갖고 있는 주식입니다. 그래서 테슬라가 떨어지면 우리나라 자산이 줄어듭니다. 아무것도 없는 개미들은 최소한의 헤지 수단이라도 마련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매뉴얼이고 rebalancing입니다. 기준점을 오늘로 잡고 오늘 지금서부터라도 시작합시다.